인각사 준비되셨습니까? 소리 질러! 아니야 이게 아닌데 왜 난 자꾸만 친구의 여자가 좋을까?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왜 내 맘속엔 온통 그녀 생각뿐일까? 친구 몰래 걸려온 그녀의 전화가 난 내일이 더 설레일까? 냉정하게 거절하면 되는데 왜 난 그녀를 거절하지 못할까? 정말 난 미치겠어. 나도 나를 잘 모르겠어. 오랜 친구와의 우정을 외면한 채 여자 때문에 흔들리는 게 너무나 괴로워. 나만 포기하면 되는데 왜 난 고민할 가치도 없는 일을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지. 미안해 내 친구야. 잠시 너를 기만했던 것, 지금까지 너에 대한 내 우정이 아직도 좀 모자랄까봐 이해해줘 내 친구야. 잠시 흔들렸던 우정이 누군가가 너와 나의 친구 사이 질투에 시험했던 거라 그렇게 생각해줘. 인각사 다시 뛰어! One, two, three. 흔들리는 내 눈빛에 끌려서 애써 나를 피하지는 마. 버려졌던 기억 따윈 덮어도 이미 나도 겪어봤으니 다시 한번 내게 말해봐. 너도 나를 사랑했다고. 나 역시 너처럼 사랑이 두려워도 외로운 건 싫으니까. 한번 나를 믿어봐. 한번 나를 믿어봐. 한번 나를 닮아봐. 정말 사랑하다가 끝나도 후회 없도록. 암만 사랑해봤자 뒤돌아서면 덤이야. 어차피 이 세상에서 완전한 사랑은 없어.
나나나나 할 때면 괜한 자책하지 마. 괜히 미안해지고 괜한 자책감만 느껴. 너와 나 함께할 때에 그냥 좋았던 것뿐이야. 이제 끝날 수 없어. 소리 질러. 이 노래 아시죠? 함께 따라 불러주실 건가요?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빡져 있는 여자. 나는 사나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사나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사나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사나이, 그런 사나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날 때까지 가볼까.
오빤 강남스타일.
소리 질러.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 우! 아니, 또 앵콜 막 외치시지 그러셨습니까? 네. 아, 이젠, 아, 해매, 해도 안 온다는 걸 아는 거죠. 예. 어, 근데, 아니, <laughs> 이쪽 빨간 쪽은, 이쪽에 이제 양지원 씨인 건 알겠는데, 이쪽에 빨간 옷 안 입고도 양지원 씨 계속 응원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아, 아, 빨간 옷 저쪽에서 안 나눠줬어요? 아, 아, 저 사입어야 되는 건가? 아, 그렇군요. 아, 좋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너무 신나죠? 이제 추운 것도 없어졌겠어요? 아, 잘 됐습니다. 양지원 씨를 첫 바다로 딱 올린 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또 이제
인각사 준비되셨습니까?
소리 질러. 아니야 이게 아닌데 왜 난 자꾸만 친구의 여자가 좋을까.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왜 내 맘속엔 온통 그녀 생각뿐일까. 친구 몰래 걸려온 그녀의 전화가 난 내일이 더 설레일까. 냉정하게 거절하면 되는데 왜 난 그녀를 거절하지 못할까. 정말 난 미치겠어. 나도 나를 잘 모르겠어. 오랜 친구와의 우정을 외면한 채 여자 때문에 흔들리는 게 너무나 괴로워. 나만 포기하면 되는데 왜 난 고민할 가치도 없는 일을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지. 미안해 내 친구야. 잠시 너를 기만했던 것, 지금까지 너에 대한 내 우정이 아직도 좀 모자랄까봐 이해해줘 내 친구야. 잠시 흔들렸던 우정이 누군가가 너와 나의 친구 사이 질투에 시험했던 거라 그렇게 생각해줘. 인각사 다같이 뛰어! One, two, three. 흔들리는 내 눈빛에 끌려서 애써 나를 피하지는 마. 버려졌던 기억 따윈 덮어도 이미 나도 겪어봤으니 다시 한번 내게 말해봐. 너도 나를 사랑했다고. 나 역시 너처럼 사랑이 두려워도 외로운 건 싫으니까. 반만 나를 믿어봐. 반만 나를 믿어봐. 반만 나를 닮아봐. 정말 사랑하다가 끝나도 후회 없도록 암만 사랑해봤자 뒤돌아서면 덤이야. 어차피 세상에서 완전한 사랑은 없어. 나나나 나 때문에 괜한 자책하지 마.
괜히 미안해지고 괜한 자책감만 느껴. 너와 나 함께할 때에 그냥 좋았던 것뿐이야. 이제 끝날 수 없어. 소리 질러. 이 노래 아시죠? 함께 따라 불러주실 건가요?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빡쳐 있는 여자. 나는 사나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사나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사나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사나이, 그런 사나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우! 우! 아니, 또 앵콜 막 외치시지 그러셨습니까? 네. 아, 이젠, 아, 헤매, 해도 안 온다는 걸 아는 거죠. 예. 어, 근데, 아니, <laughs> 이쪽 빨간 쪽은, 이쪽에 이제 양지원 씨인 건 알겠는데, 이쪽에 빨간 옷 안 입고도 양지원 씨를 계속 응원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아, 아, 빨간 옷 저쪽에서 안 나눠줬어요? 아, 아, 저 사 입어야 되는 건가? 아, 그렇군요. 아, 좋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너무 신나죠? 이제 추운 것도 없어졌겠어요? 아, 잘 됐습니다. 양지원 씨를 첫 바다로 딱 올린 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또.